삼 일부터 팔 일까지 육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삼십팔 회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폐회했습니다. 강남구의회는 삼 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등을 처리했습니다. 이어 육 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연 구의회는 한전 이전 부지 개발구역 확대 변경 계획을 반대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결의는 강남구와 사전협의 없이 지역 특성과 구민 의견을 무시한 서울시의 한전 이전 부지 개발구역 확대 지정을 반대하는 내용으로 의원들은 한전부지 개발에 따른 공공투자비는 주변 개발과 강남구의 취약한 기반시설에 우선적으로 사용되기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칠 일까지 이틀간 상임위원회별 활동이 진행됐으며 팔 일 제삼 차 본회의에서 강남복지재단 사업 위탁 동의안을 원안 가결 처리하는 것으로 임시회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